안녕하세요 여러분. 5월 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20과. 배경 사진 마음에 드시나요? 이게 수평선인지 지평선인지 모르지만 거기에 은하수가 Milky Way가 떠 있는 거죠. 우리가 우주 속에 살고 있다는 걸 많이 까먹는 것 같은데 좀 기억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우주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33번째 시간으로서 선택 부사어구 구문인데 드디어 유닛 2의 마지막 과입니다. 20과. 지금 이 책이 8단원 유닛 8, 8단원 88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 마칠 텐데 그럼 4분의 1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천천히 했지만 꾸준히 하니까 벌써 4분의 1, 그죠? 자, 21과서부터는 다시 동사로 돌아가서 동사구의 확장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준동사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20과까지가 문장의 기초 구조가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문장을 구성하는 동사, 명사, 형용사, 부사 이런 것들이 확장이 되는, 선생님이 다 얘기했어요. 동사의 확장은 준동사고 명사, 형용사, 부사의 확장은 명사구, 명사절, 형용사구, 형용사절, 부사구, 부사절 이런 것이다 얘기했습니다. 그것까지 하면은 한 2등급까지는 안착이 되는데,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특수구문이 맨 마지막 쪽에 나와요. 우리가 말을 하고 글을 쓸 때 꼭 문법책에 있는 순서 어순대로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수구문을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특수구문이란 건 다른 게 아니라 정상적인 문장의 어순을 바꿔서 어떤 의미를 강조하는 구문들을 특수구문이라 그래요. 8개가 대표적인데 생략, 도치, 삽입, 동격, 요즘 동격이라는 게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하여튼 그렇게 전체적인 그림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시작을 하면, 지금까지 부사어구가 <clears throat> 선택 부사어구와 필수 부사어구라는 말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그거의 개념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고 지나갈게요. 자, 필수 부사어구라는 것은 필수 정보 부사어구다, 이렇게 정리를 합시다. 요즘 정보 시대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선택 부사어구는 부가 정보 부사어구다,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필수라는 건 necessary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부가라는 건 additional 하다는 거죠.
이 필수 정보냐 부가 정보냐라는 것은 문장의 구조, 이제는 문법을 좀 떠나서 정보 전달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봐야 돼요. 우리가 직독직해를 할 때는 문장의 구조 이러고 보나 그건 이제 한 문제에 딱 나오는 거잖아요. 문장의 구조가 의미의 변화를 줄 때가 이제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법은 이제 틀에 박힌 게 계속 나오니까 어휘를 증가시키면 되고, 문제는 직독직해인데 거기에서 이 필수 정보, 부가 정보 둘 다 중요하긴 해요. 둘 다 중요하긴 하지만 뭐라고 얘기할까요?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미묘한 차이. 예. 그거까지 해야 이제 완벽하게 오역을 안 하고, 미묘한 곳에서는 반드시 미끄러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점을 받으려면 요거를 조금 구별하셔야 된다. 자, 예문 하나를 통해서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지금 두 가지 예문을 선생님이 썼는데 차이점은 여기 선행사 sons 뒤에 콤마가 있고 없고요. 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한 30초 한번 생각해 보세요. The old man has three sons who are singers. The old man has three sons who are singers. 똑같아요. 콤마 하나의 차이예요. 이걸 이제 문법적으로 얘기해 가지고 이것은 관계대명사의 한정적 용법이다. 또 여기 콤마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계속적 용법이다. 이렇게 문법적으로 분석한다고 해서 의미 파악에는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실전에서 우리가 영어책을 읽는다든지 영어로 글을 쓴다든지 영어로 native들, 세계인들과 의사소통을 할 때 이런 분석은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중요한 거는 요 두 가지 콤마가 있고 없고가 가지고 오는 미묘한 의미 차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나름대로 생각했을 텐데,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이 who are singers라는 건 바로 위에서 말한 필수 정보가 되는 거예요. 필수 정보. 좀 미안하지만 여기서 이제 who와 이하가 부사어구가 아니라 이제 형용사구이기 때문에 조금 혼동이 되지만, 선생님의 예문을 조금 이 필수냐 선택이냐 요거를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형용사구를 들었지만 본문에는 이제 부사구가 나옵니다. 하여튼 그 노인에게는 가수인 아들 3명이 있다라는 건데 이것의 의미는 뭐냐면 그 노인에게 다른 자식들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있을 수 있는데 그 자식들 중에서 특별히 가수인, 현재 가수인 아들들은 3명이다. 이런 얘기, 이런 정보가 들어있는 거예요. 다른 자녀들도 있을 수 있다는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전하고 싶은 것은 아들이 3명이라는 것보다는 가수인, 공교롭게도 3명이나 가수야. 가수인 아들이 있다. 이 가수라는 게 필수 정보가 되는 거죠. 그런데 두 번째 문장은 The old man has three sons 하고 끊어야 돼요. 일단 아들이 3명 있다. 그러니까 그 노인에게는 자식이 총 몇 명이야? 아들만 3명. 이게 핵심 정보가 되는 겁니다. 요게 핵심 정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들들이, 3명의 아들들이 다 가수들이야. 이것은 부가적인 설명이 되는 겁니다. 됐죠? 네. 자, 이런 이 미묘한 차이. 미묘한 차이를 요구하는 주제문이 문제죠. 주제문이 몇 개나 나올까? 여러분들 오답률이 높은 지문에는 항상 조금 미묘한 그런 문장 구조나 좀 그런 필수 정보와 부가 정보 그런 것들이 나오니까 지금부터 그걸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배경 지식 한번 얘기했고요. 오늘은 20과에 5번까지, 5번, 6번까지 할까요? 예문이 쉬워요. 뒤쪽이 조금 작문이 어려운 게 나오니까. 자, 5번까지 하고 내일 6번부터 10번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20과 선택 부사어구의 형태 challenge 예문 73번입니다. Now you listen to me very carefully. 자, 이제 제 말을 매우 주의 깊게 들으세요. 필수 선택 부사어구냐 선택 부사어구냐라는 것은 선생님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책을 쓴 사람이 너무 문장 구조라는 측면에서 인위적으로 좀 분류를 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사실은 이 very carefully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필수 부사어구다, 선택 부사어구다라는 거 어법 시험에는 안 나옵니다. 안 나오기 때문에 잊어버리시고요. 부사 관련된 어법이라는 건 부사냐 형용사냐 이거를 고르는 문제가 주로 나오고요. 형태적인 함정은 뭐냐면 저번에 선생님이 얘기한 ly 형용사, ly 형용사, ly가 쓰이면 부사라는 고정관념이 있는 사람들에 대한 함정 문제죠. 그것을 보어 자리에, 보어 자리. 자, 보어 자리라는 것은 부사가 올 수가 없어요. 부사는 보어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보어 자리에 ly 형용사를 넣은 그런 이제 문제들이 나온다. 그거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그 어법은 그 정도로 됐고 어법이 아닌 직독직해에 있어서는 이 선택 부사어구도 되게 중요할 수 있어요. 자, 이제는 내 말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예. 자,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That Romans built a defensive wall around the city. 그 로마 사람들은 방어용 벽을 세웠습니다. 성벽을 세운 거죠. Around the city, 도시 둘레에. 75번 I use a hair dryer. 나는 헤어 드라이어를 사용하여 to dry my hair. 머리를 말립니다. 자, use 목적어 to 부정사가 잘 나오는데요. 요때 직역을 하면 to 부정사를 목적의 to 부정사 그래가지고 뭐뭐 하기 위하여, 어? 뭐뭐 하기 위하여 무엇 무엇 목적어 무엇 무엇을 사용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보통 하거든요. 근데 이제 직독직해 방식으로 하면 그냥 목적어를 사용하여 to 부정사 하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엇을 사용하여 to 부정사 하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직독직해 의미 파악에 더 빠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자로 해석을 하면 이렇게 되죠. 나는 머리를 말리기 위하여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한다. 그러나 직독직해 방식으로 하면 나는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하여 머리를 말린다. 직독직해 방식이 뭐냐면 지금 선생님이 보여드린 거예요. 직독직해 방식은 뭐냐면 읽어나가는 눈이 움직이는 방향과 해석이 일어나는 의미 파악이 일어나는 그런 방향이 일치하는 거. 그것이 직독직해 방식입니다. 100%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게 될 수 있는 거는 그렇게 하면 독해 속도가 빨라집니다. 직역을 하게 되면 나의 머리를 말리기 위하여 영어를 읽고 뒤에서부터 오잖아요. 근데 눈이 진행하는 건 앞에서부터 뒤잖아요. 자, 직독직해 방식 알겠죠? 76번입니다. Opening the envelope. 자, 콤마가 있잖아. ing로 시작됐는데 콤마가 있으면 이건 분사구문이라고 그랬잖아요. 봉투를 열었을 때 I found two concert tickets. 나는 콘서트 티켓 두 장을 발견했습니다. 자, 분사구문 이제는 얘기 안 해도 되겠죠? 77번 Before we go on vacation, 우리가 휴가를 가기 전에 we must make reservations. 우리는 반드시 예약을 해야 된다. 아, 누구나 알고 있는 거죠. 자, 다음 페이지 캐치를 하고 78번으로 갈게요. 78번, 아이고, 3번이 약간, 아이고, 아, 아깝네요. 이렇게 할까요? 네, 여기 최선이네. 자, 3번. 요 프라하, 프라그 요 스펠링이 잘 안 보이지만 여기까지 할게요. 이렇게 해서 The time we first met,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my roommate hardly spoke to me at all. 나의 방 친구는 거의 나에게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얘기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개념은요. The time이라는 거예요. The time. 예? The time. The 플러스 명사가 무슨 역할을 할까? 이게 접속사라는 거예요. 접속사. 자, 그래서 지난번에 선생님이 특이한 전치사를 조심해라 라고 얘기했는데, 예. 고수, 진정한 고수가 되려면 이제 특이한 접속사도 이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얘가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we first met을 끊으면 안 돼요. 접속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100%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하나의 의미 단위가 되는 겁니다. 자, 특이한 접속사는 명사로 이루어진 게 많아요. 예를 들면 the time은 이제 when으로 쓰인 거고요. The time이라는 게 the time when에서 여기 생략된 걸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시간의 선행사 플러스 관계부사 when 해서 이제 when이 생략된 걸로 봐서 이제 나오게 된 겁니다. 다음번에 뭐뭐 했을 때 그럴 때는 next time 주어 동사, 지난번에 뭐뭐 했을 때 the last time 주어 동사, 그리고 뭐뭐 할 때마다 every time 또는 each time 주어 동사. 간단하게 몇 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것들 있죠. 특이한 접속사를 조심해라. 조금 수줍은 reserve한 그런 사람 같아요. 처음에 룸메이트 한마디도 안 하기는 쉽지 않은데 굉장히 내성적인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 1번. Why did you come back so soon? 너 왜 이렇게 일찍 돌아왔냐? 뭐 어려운 거 없죠? Number two. Kate was happy that she could view the bridge in the twilight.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 in the twilight이 아니고 석양 속에서 그 다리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케이트는 행복했다는 건데 요 that이죠, that. 자, happy라는 것은 감정 형용사죠. 감정 형용사. 감정 형용사 다음에 that절이 나오면 that절뿐만 아니라 뭐 to부정사도 올 수 있어요. To부정사나 that절이 이렇게 오면 얘네들은 이 감정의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어구예요. 이유의 부사어구. 그래서 여기서는 이유니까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뭐가 있을까요? Because가 있죠. Because. 그래서 여기서는 왜냐하면 또는 since, now that. 자, now that이라는 것도 특이한 접속사예요. 이런 것으로 바꿀 수가 있다. So Kate was happy because she could view the bridge in the twilight. 이렇게 할 수도 있고 that 대신에 since나 now that으로도 된다. 이런 얘기죠. 자, 3번으로 갈게요. 오늘 중요한 개념어들이 많이 나오네. 계속적 용법, 관계대명사, 한정적 용법, 계속 관계대명사의 미묘한 차이와 또 감정 형용사 다음에 나오는 이유를 나타내는 that절 접속사나 to부정사, 그리고 특이한 접속사 이건. 자, 3번. Forman grew up in a small town near Prague. 자, 프라하, 프라하 체코의 수도죠. 프라하를 프라그라 그래요. 아, 잘렸는데 거기다 써드릴게요. 여기다 Prague. 자, 이제 우리가 세계인의 대한민국이 세계의 표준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도시의 이름의 정확한 발음도 좀 알고 계셔야 되죠. 프라그인데 우리말로 이제 프라하 그럽니다. 포맨은 프라하 근처의 작은 마을에서 자라났습니다. 이걸 직독직해 방식으로 하면 포맨이 자라났던 것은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프라하 근처에. 뭐 이런 식으로 잘라서 해도 되겠습니다. 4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오늘 4번, 5번, 6번까지 해버릴까요? 네, 6번까지. We should use the time to explore those topics that are more meaningful. 자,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use 목적어 to부정사 구문이 나왔죠? 그러니까 직독직해 방식으로 하면 우리는 그 시간을 사용하여 to explore those topics, 그 주제들을 탐구해야만 한다. That are more meaningful, 더 의미가 있는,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주격 관계 대명사 이렇게 수식어구 가로치는 거 이제 자동으로 되겠죠? 5번입니다. Sipping coffee leisurely at a cafe. 자, ing로 시작되면서 여기 콤마가 있죠. 그러니까 분사구문. 어떤 카페에서 여유롭게 커피를 홀짝이면서 Kate was enjoying. 케이트는 즐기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The view of the Ponte Vecchio. Ponte라는 게 이제 다리거든요. 베키오 다리의 광경을 across the Arno. The가 붙으면 여기 이제 이 ponte가 다리니까 강이 되겠죠. 아르노 강을 가로지르는. 이런 단어 중요한 거죠. Sip, sip이란 단어. 평소에 못 보는 단어죠. 근데 이게 홀짝거리다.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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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구슬치기 하는 게 아니고 홀짝홀짝 마시다 이런 얘기. 자, 일상생활의 단어도 실전에 많이 나와요. 자, 요거랑 비슷한 거 하나. Sap이 뭘까요? Sap. SIP와 SAP 한 글자 차이인데 sap도 이것도 나옵니다. 요것은 수액이라는 명사예요. 수액, 나무의 고로쇠 수액, 뭐 단풍나무 수액 이런 게 수액이라는 겁니다. 일상 이게 어려운 단어긴 하지만 이게 일상적으로 우리가 많이 하는 행동이거나 수액도 굉장히 유명한 거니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별 표시가 몇 개냐 아니냐 이런 걸 떠나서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들은 중요한 거예요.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COVID-19 때문에 예를 들어서 선제적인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선제적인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어려워요. preemptive라는 건데 그게 계속 쓰이다 보면 일상생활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이제 개념어라는 겁니다. 잘 알아두시고 6번 마지막.
Visitors should use public transportation on the days of the festival. 방문객들은 대중교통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그 축제 당일에는. 어려운 거 없죠. 네. 7번이 조금 잘렸는데 요거까지 하면 참 좋은데 잘려버렸네요. 할 수 없고 내일 7번부터 10번까지 보고 유닛 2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